네, 이 밖에 한 주간의 영상들을 모아봤습니다. 요모와 조모 보시겠습니다.
결과 발표가 있기 때문에 아주 잘 듣고 아주 흥분되게 되시게 올려야 이게 일면으로 나가지, 적당히 했다가는 이게 일면 못 나가니까 하여튼 그러고 아, 일면감이지.
국장님은 일면감이에요?
그리고 요거 끝난 다음에 이제 또 질문하시고 또 부족한 점이 있으면 점심 식사하면서 이제 심화학습을 할 테니까 심화학습을 하는
아니, 그 무기도의 브로커가 잡힌 게 처음이에요.
아, 그건 일단
이분은 잘 모르시는 분이야 지금.
No, you go here. It's here.
같이 하시죠, 같이 하시죠.
어제 잘 만들었죠?
Nice, very nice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
나도 처음 보는데 잘 만들었네.
It's
고맙습니다. Okay, now you take your alone. No, no, no. 이 사람 하나 있는 건 안 찍어? 혼자서 있는 거.
아침 신문 보니까 뭐 어느 신문사의 기자분이 밤에 좀 실수를 하신 것 같은데요. 그 기자분이 술이 좀 취하시하고 대통령 친구라고 말씀하면서 행패를 부렸기 때문에 혹시 야당에서 또 혹시 이런 논평이 나오는 건 아닐까 이런 걱정을 좀 했는데요. 그 한나라당 대변인께서 또 논평하시지 않나, 논평 제목을 예상을 사람들이 하는데, 이제 친인척과 측근도 모자라서 이제 친구까지 이런 제목으로.